구내염은 비타민 B군 부족 혹은 스트레스 및 과로 등으로 발생하며 점막이 약한 사람의 경우 발생 빈도가 더 높습니다. 구내염 예방 및 빠른 치유를 위해서는 비타민 B군과 점막을 강화할 수 있는 아연을 섭취하면 됩니다. 구내염에 사용하는 약은 바르는 약, 붙이는 약, 그리고 가글 형식의 약이 있습니다. 아프더라도 빠른 치료를 원하면 알보칠을 사용하고 그 외에는 가장 편하신 방법의 약을 선택하면 됩니다. 연고 중에는 페리덱스가 비교적 접착성이 좋고 구내에 붙이는 약은 아프타치가 있습니다. 사용이 간편한 액상 파우치 형식인 아프니벤큐액으로 가글을 해도 됩니다. 이는 적어도 30초, 길게는 1분 정도 가글을 해야 효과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단비였습니다.